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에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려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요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간절히 소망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맞겠죠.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정말 건강한 교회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세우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 작은 미자립 교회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는 그런 동역자적인 교회가 되는 것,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제자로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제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해도 아무리 믿음으로 꿈을 꾼다 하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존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나의 포도나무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가 찰싹 붙어있지 않다면 나는 아무리 건강한 것 같아도 건강하지 않은 가지이고 아무리 많은 열매를 맺고 싶어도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그런 깨달음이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능력이 많아도, 아무리 제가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고 주님이 나의 삶의 주권자가 되신다면 우리들의 인생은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축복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간절한 소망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 늘 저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저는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찰싹 붙어서 끊어지지 않는 그런 거룩한 가지로 주님만을 의지하고 붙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겠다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많은 교회를 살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 또한도 다른 것에 집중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의 본질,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의 오직 자랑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의 중보자가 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21절에 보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의 중보자가 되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욥은 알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것을 욥은 깨닫고 있었고 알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 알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하나님의 중보하심이 아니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속에서 이 고난 또한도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 또 이렇게 기도합니다. 18절에 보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요 내 모든 고난과 아픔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 억울함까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땅이 증명해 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창세기에 보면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창세기 4장 10절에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가 호소한다. 하나님, 땅이 증인입니다. 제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는지, 이 고난이 나에게는 얼마나 무익한 것인지 하나님 땅이 증인입니다 라고 욥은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그럼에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보자가 되어 주셔서 내 모든 어려움과 아픔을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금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의 인생, 우리들의 삶, 예수 그리스도가 중보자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인생의 중보자가 되지 않았다면 우리들의 인생은 허탄한 인생, 정말 쓸모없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들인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분명히 우리를 향해서 어떠한 삶이 되셨습니까? 중보자의 삶이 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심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될 수 있었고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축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까? 세상 속에 성공하는 것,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것, 건강한 것, 이것이 소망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속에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들의 소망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삶의 중보자가 되어 주실 때에 우리들의 인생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과 함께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들의 삶의 중보자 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쁘고 행복하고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삶 가운데 속에서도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에 감사하고 우리들의 소망이 있고 나의 소원이 있다면 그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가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